안녕하세요. 사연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사연 시작해 볼게요. 어릴 적부터 저는 항상 주변 아이들과는 달랐어요. 그들에게는 모두 엄마와 아빠라는 단어가 있었지만 저에게는 그런 단어들이 허공 속으로 사라져버린 말들이었죠. 유년 시절의 기억이라곤 차가운 고아원의 벽과 시설에서 함께 자라던 아이들의 얼굴뿐이었어요. 이건 내가 여기 왔을 때 가지고 있던 거야. 소중히 간직해. 10살 생일날 원장 선생님께서 작은 목걸이를 건네주셨어요. 독특한 모양의 펜던트가 달린 그 목걸이는 제게 유일하게 남겨진 과거의 흔적이었죠. 그날부터 저는 그 목걸이를 항상 목에 걸고 다녔어요. 누군가는 저를 찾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희미한 희망을 품으며 말이에요. 성인이 되어 시설을 나와 사회에 첫 발을 내딛는 일은 생각보다 훨씬 더 힘들었어요. 처음에는 작은 카페에서 일하며 겨우 방 한 칸을 구할 수 있었죠. 그곳에서 민준 씨를 만났어요. 그는 매일 아침 카페에 들러 아메리카노를 주문하던 단골 손님이었죠. 어느 날 그가 저에게 말을 걸어왔고 우리는 금세 가까워졌어요. 결혼하자. 그의 갑작스러운 청혼에 저는 망설임 없이 네라고 대답했어요. 제 인생에서 처음으로 누군가가 저를 선택해준 순간이었으니까요. 하지만 행복도 잠시, 민준 씨의 부모님께서 제 배경을 알게 되셨죠. 고아? 안 돼. 우리 아들은 그런 배경의 사람과 결혼할 수 없어. 가문과 체면을 중시하는 민준 씨의 부모님은 단호했어요. 처음에는 민준 씨도 저를 지켜주려 했지만 결국 부모님의 압력에 못 이겨 파혼을 통보했죠. 그날 밤 저는 목걸이를 꼭 쥐고 한참을 울었어요. 세상에 저 혼자라는 느낌이 다시 한번 제 마음을 짓눌렀으니까요. 파혼 후 저는 더 이상 그 카페에서 일할 수 없었어요. 민준 씨를 마주치는 것이 너무 고통스러웠거든요. 그렇게 새 직장을 찾던 중 라 벨라라는 고급 이탈리안 레스토랑에서 구인 공고를 보게 되었어요. 숙식 제공의 급여도 나쁘지 않았죠. 경력은 없지만 열심히 배우겠습니다. 면접 당일 정장을 입고 긴장한 채로 레스토랑을 찾았어요. 사장님인 강 대표는 50대 초반의 남자분이었는데 처음에는 친절하게 대해주셨죠. 그날로 채용이 결정되었고 레스토랑 2층에 있는 직원용 숙소로 짐을 옮겼어요. 처음 몇 주는 정말 바빴어요. 주방 보조부터 홀 서빙까지 다양한 업무를 배우느라 정신이 없었죠. 하지만 점차 적응해가면서 이상한 점을 느끼기 시작했어요.
강 대표가 종종 저를 불필요하게 부르거나 업무 지시를 할 때면 어깨나 팔을 만지는 경우가 많아졌거든요. 오늘 머리 예쁘게 했네. 손님들이 좋아하겠어. 어느 날 강 대표는 제 허리에 손을 올리며 귓가에 속삭였어요. 불쾌함에 몸이 굳었지만 일자리를 잃을까 두려워 참았죠. 하지만 상황은 점점 악화되었어요. 사장님, 죄송하지만 불편합니다. 몸에 손대지 말아주세요. 결국 용기를 내어 말했을 때 강 대표의 얼굴이 순간 일그러졌어요. 그 후로 저에 대한 태도가 완전히 달라졌죠. 주방에서 가장 힘든 일을 시키고 사소한 실수에도 큰 소리로 꾸짖었어요. 다른 직원들 앞에서 모욕을 주기도 했고요. 넌 왜 이렇게 쓸모없니? 고아 출신이라 제대로 된 교육도 못 받았나? 강 대표의 말에 가슴이 무너져 내렸지만 갈 곳이 없었기에 참고 또 참았어요. 그렇게 하루하루가 지옥 같았죠. 매일 아침 5시에 일어나 새벽 준비를 시작했어요. 다른 직원들보다 2시간 일찍 출근하라는 강 대표의 특별 지시였죠. 주방 바닥 구석구석을 닦고 전날 밤 설거지가 남아있으면 모두 해치워야 했어요. 손이 트고 갈라져도 장갑 한 짝 주지 않았죠. 고아 출신이 이런 고급 레스토랑에서 일할 수 있는 것만 해도 감사해야 해. 내가 얼마나 자비로운지 알아? 아침마다 듣는 말이었어요. 다른 직원들이 출근하기 전까지 그의 언어폭력은 계속되었죠. 때로는 음식을 맛보게 한다며 너무 뜨거운 국물을 억지로 먹게 하기도 했어요. 제 혀가 데어도 웃기만 했죠. 점심시간에는 다른 직원들이 함께 식사할 때 저만 따로 주방 한 구석에서 먹어야 했어요. 강 대표는 저를 더러운 고아라고 부르며 다른 직원들과 어울리지 말라고 했죠. 그래서 저는 항상 혼자였어요. 이건 내 몫이야. 고맙게 생각해. 주방에서 남은 음식들, 손님들이 먹다 남긴 것들을 모아 접시에 담아주는 날도 있었어요. 너무 굶주려서 처음에는 그것조차 감사히 먹었지만 점점 자존감이 바닥으로 떨어지는 걸 느꼈죠. 손님들이 많은 날이면 12시간 넘게 쉬지 않고 일했어요. 화장실 가는 시간조차 아까워하던 강 대표는 저를 마치 로봇처럼 대했죠. 한 번은 너무 지쳐서 잠깐 앉아있다가 그에게 발각되었어요. 이 게으른 년. 내 월급 받으면서 이렇게 놀라고 했냐? 몸이 아파도 쉴 수 없었어요. 한 번은 고열로 몸을 가누기 힘들 때도 강제로 출근해야 했죠. 주방에서 현기증이 나서 그릇을 깨뜨렸더니 그 값을 월급에서 3배로 물리기도 했어요. 네가 있는 한 이 레스토랑 격이 떨어져. 손님들이 내 얼굴 보면 식욕이 떨어질 거야. 그래서 주말 특별 행사가 있는 날이면 저는 주방 가장 안쪽에서만 일해야 했어요.
햇빛 한 번 보지 못하고 하루 종일 그릇을 닦고 야채를 썰었죠. 손가락이 베어도 밴드 하나 주지 않았고 피가 묻었다며 오히려 고함을 질렀어요. 가장 견디기 힘들었던 건 강 대표의 술버릇이었어요. 영업이 끝나고 직원들이 모두 퇴근한 후 그는 종종 저를 사무실로 불렀죠. 오늘 실수한 거 사과해야지. 한 잔 마시면서. 술을 거절하면 다음날 더 심한 괴롭힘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어쩔 수 없이 술을 마시면서도 그의 손길을 피하느라 진땀을 흘렸죠. 한 번은 제가 단호하게 거부하자 그는 제 머리채를 잡아 벽에 밀어붙이기도 했어요. 네가 뭔데 나를 거부해? 고맙게 생각해야지. 그때 제 목에서 목걸이가 빠져나왔고 그는 그걸 보고 잠시 멈췄어요. 그 틈을 타서 빠져나와 숙소로 도망쳤지만 문을 잠글 수 없었죠. 직원 숙소 열쇠는 모두 그가 가지고 있었으니까요. 그날 밤 저는 침대 밑에 숨어 새벽이 올 때까지 떨고 있었어요. 다행히 그는 오지 않았지만 그 공포는 오랫동안 저를 괴롭혔죠. 그러나 인내에도 한계가 있었어요. 그날은 평소보다 손님이 많은 금요일이었어요. 저는 주방과 홀을 오가며 정신없이 일하고 있었죠. 아침부터 제대로 된 식사도 하지 못하고 물 한 모금 마실 시간도 없었어요. 그때 제가 실수로 와인 한 병을 떨어뜨렸어요. 소리를 듣고 달려온 강 대표는 저를 주방 안쪽으로 끌고 갔어요. 이런 병신 같은. 이게 얼마짜리 와인인 줄 알아? 내 몸값보다 비싼 와인이야. 갑자기 그의 손이 제 뺨을 강하게 내리쳤어요. 순간 머릿속이 하얘지면서 눈물이 왈칵 쏟아졌죠. 귀에서는 웅웅거리는 소리가 들리고 뺨은 불에 데인 것처럼 화끈거렸어요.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간신히 목소리를 짜내며 사과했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어요. 네가 번 돈으로는 평생 갚을 수도 없어. 이런 걸 직원으로 받아준 내가 등신이지. 머리채를 잡아 흔들며 소리를 질렀어요. 고통스러웠지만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죠. 다른 직원들은 모두 피하거나 모른 척했어요. 그들도 똑같은 상황이 되는 걸 두려워했으니까요. 돈이 없으면 다른 방법으로 갚아야지. 오늘 밤에 내 사무실로 와. 그의 끔찍한 속삭임에 온몸이 얼어붙었어요. 무릎을 꿇고 사과하는 저를 향해 그가 다시 손을 들어올리려는 순간이었어요. 잠깐만요. 차분하지만 단호한 목소리가 들렸어요. 중년의 우아한 여성 손님이 저와 강 대표 사이에 서 계셨죠. 손님, 지금 직원 교육 중인데 무슨 일이시죠? 강 대표가 당황한 듯 말했지만 여성은 개의치 않고 제게 다가왔어요. 이 목걸이 어디서 났어요?
그녀의 시선이 제 목에 걸린 목걸이에 고정되어 있었어요. 저는 떨리는 손으로 목걸이를 만지며 대답했죠. 고아원에 들어갈 때부터 가지고 있던 거예요. 그녀는 천천히 자신의 목걸이를 꺼내 보여주었어요. 놀랍게도 제 것과 똑같은 모양이었죠. 단지 색상만 다를 뿐이었어요. 이건 세상에 단 두 개밖에 없는 목걸이에요. 하나는 내가, 하나는 내 딸이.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그 순간 시간이 멈춘 것 같았죠. 그녀는 제 얼굴을 양손으로 감싸며 유심히 들여다보았어요. 미영아. 너구나. 내 딸. 미영이. 저는 혼란스러웠어요. 제 이름은 서미영이었지만 그건 고아원에서 지어준 이름이라고 알고 있었으니까요. 저를 아세요? 20년 전 내 아빠가 너를 데리고 나간 날. 그날 이후로 계속 찾고 있었어. 그녀는 저를 꼭 껴안았어요. 따뜻한 품에서 익숙한 향기가 났어요. 기억할 수 없는 향기였지만 제 몸은 기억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우리는 서로를 부둥켜 안고 한참을 울었죠. 임신 당시 18이었던 어머니는 부유한 가정의 외동딸이었다고 해요. 아버지와 비밀 연애 끝에 저를 낳았지만 제가 4살이 되던 해 아버지는 저를 데리고 도망쳤고 어떤 사고로 돌아가셨다고 해요. 그 과정에서 저를 잃어버렸던 거죠. 어머니는 그 후로 계속 저를 찾았지만 단서가 없었대요. 오직 희망을 놓지 않고 20년을 기다리셨던 거예요. 이 아이가 여기서 어떤 대우를 받았는지 모두 들었어요. 어머니는 강 대표를 향해 차갑게 말했어요. 그는 당황한 듯 변명을 늘어놓기 시작했죠. 오해입니다, 손님. 직원 교육 과정에서 약간 목소리가 높아진 것 뿐이에요. 그날 이후 저는 어머니의 집으로 이사했어요. 처음으로 집이라고 부를 수 있는 따뜻한 공간이었죠. 어머니는 유명한 호텔 체인의 소유주셨어요. 그동안 사업에 모든 에너지를 쏟아부으며 저를 찾았다고 해요. 일주일 후 어머니는 저를 사무실로 불렀어요. 미영아, 네가 결정해. 어머니는 서류 한 장을 내밀었어요. 라 벨라 레스토랑이 위치한 건물의 매매 계약서였죠. 어머니는 그 건물을 매입했다고 했어요. 왜요? 네가 당한 일을 그냥 넘길 수 없어서. 다음 날 우리는 함께 레스토랑을 찾았어요. 강 대표는 건물주가 바뀌었다는 소식을 듣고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죠. 새 건물주를 만나보고 싶다고 하셨다면서요? 어머니가 차분하게 말했어요. 강 대표는 비굴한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숙였죠. 네, 인사드리고 싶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관계로. 제가 새 건물주예요. 그때 제가 한 발짝 앞으로 나서자 강 대표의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서미영 씨? 서미영이 아니라 윤미영입니다. 그리고 이 건물의 새 주인이기도 하고요. 강 대표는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어요. 그는 연신 고개를 숙이며 사과했죠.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기회를 주신다면. 기회요? 제가 얼마나 많은 밤을 울며 보냈는지 아세요? 제가 얼마나 자존감이 낮아졌는지, 얼마나 위축되었는지 아세요? 오랫동안 참았던 감정이 폭발했어요. 하지만 그의 비굴한 모습을 보니 오히려 마음이 차분해졌죠. 강 대표님, 저는 당신을 법적으로 고소할 수도 있어요. 폭행죄, 성희롱, 모욕죄. 하지만 그러지 않을 거예요. 제 말에 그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는 조건이 있어요. 저는 그를 똑바로 바라보며 말을 이었죠. 첫째, 이 레스토랑에서 일하는 모든 직원들에게 법적으로 정당한 임금과 대우를 해주세요. 둘째, 직원들에게 사과하고 앞으로 제대로 된 고용주가 되어주세요. 강 대표는 놀란 듯 저를 바라보더니 곧 고개를 숙였어요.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즉시 계약을 해지하고 법적 조치를 취할 거예요. 어머니는 만족스럽게 미소를 지으며 제 어깨를 감싸 안았어요. 그날 이후로 강 대표는 정말 달라졌다고 해요. 직원들에게 진심으로 사과했고 근무 환경도 크게 개선되었죠. 저는 이제 어머니의 회사에서 일하고 있어요. 처음부터 배우고 있지만 언젠가는 어머니처럼 훌륭한 경영자가 되고 싶어요. 그리고 저처럼 어려운 환경에서 자란 아이들을 돕는 재단도 설립할 계획이에요. 가끔은 과거의 상처가 아직도 아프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하지만 이제는 혼자가 아니니까요. 어머니와 함께하는 시간이 쌓일수록 오랜 시간 동안 찾아 헤매던 집의 의미를 조금씩 알아가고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복수는 상대방을 파멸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기회를 주는 것일 수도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되었어요. 내가 당한 아픔을 다른 이에게 되돌려주는 것보다 그 아픔이 다시는 반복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진정한 치유가 아닐까요? 어제는 오랜만에 그 목걸이를 꺼내 바라보았어요. 이제 그것은 단순한 장신구가 아니라 절대 포기하지 않았던 어머니의 사랑과 인내의 상징이 되었죠. 그리고 저에게는 어떤 어둠 속에서도 희망의 빛은 존재한다는 것을 알려주는 증표가 되었어요. 오늘도 저는 그 목걸이를 목에 걸고 새로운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제는 더 이상 두렵지 않아요. 제 곁에는 어머니가 있고 제 안에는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강인함이 자라고 있으니까요. 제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